그거 한 편만에 요약한 거 없어? 아, 글이 길어. 아, 그 긴 거 못 봐. 내가 긴 걸 어떻게 봐? 아, 언제 끝나? 아, 왜 이렇게 지루해? 아, 핵심만 얘기하지 왜 저래? 내가 말귀가 없는 게 아니라 네가 말을 이해 못하게 하네. 저는 사실 처음에 정문정답 할 때, 아, 내가 책을 많이 읽는 건 사실이지만 책 이야기를 하는 것도 다른 얘기니까 괜찮을까 이랬는데 막상 해보니까 저는 되게 재밌더라고요. 여러분은 재밌으세요? <laughs> 앞으로도 이제 여러분이랑 함께 책 이야기를 오래오래 꾸준히 좀 해보면 좋겠네요. 자, 오늘 가져올 책은요, 제목만 봐도 굉장히 강렬하죠. 유튜브는 책을 집어삼킬 것인가 라는 제목의 책을 제가 한번 가져와 봤어요. 왜 이 책을 가져왔냐면요, 제가 최근에 EBS라는 방송국에서 한 당신의 문해력이라는 다큐멘터리를 봤어요. 근데 그 다큐멘터리를 보다 보니까 요즘 현대인들이 문해력이 없어 너무 많이 고민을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문해력이라는 말이 조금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문해, 글월문해, 해석하다 할 때 해죠. 그러니까 글을 읽고 해석하는 능력인 거예요. 문해력. 근데 이게 문맹이랑은 다른 거죠. 문맹은 뭐예요? 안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라는 상태가 문맹인 거죠. 이걸 읽을 수조차 없는 게 문맹이라면 문해력이 없다는 상태는 뭐냐면 읽을 수는 있어. 유튜브는 이렇게 읽을 수는 있는데 뭔 뜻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쉽게. 아, 요즘 애들이 문해력이 왜 없냐면요, 책을 안 읽어서 그래요. 이러거든요. 되게 쉽게. 근데 저는 사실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약간 의아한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아이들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실제로 최근에 그 다큐멘터리에서도 이야기를 하는 게 중학생을 대상으로 문해력 테스트를 했더니 약 27%가 또래에 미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어른들을 대상으로 해도 비슷한 비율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단순히 요즘 아이들은 책을 안 읽어서요가 아니에요. 요즘 사람들은 책을 단순히 안 읽는 걸 떠나서 정말 많은 글은 접하는데 그 글을 제대로 읽어본 경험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제목만 읽고 내용은 제대로 읽지 않고 댓글만 보고 이게 무슨 내용일 거야 라고 유추를 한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자꾸만 어떤 콘텐츠를 소비하다 보니까 글을 읽고 해석하는 능력이 퇴화돼 버리는 거예요. 이런 문해력이라는 주제 앞에서 제가 이 책을 함께 이야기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이 책이 작년에 나온 책이에요. 콘텐츠를 만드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 그리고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는 사람들한테 이 책을 정말 많이 추천했어요. 기본적으로 읽고 쓰는 세대가 주류였다면 이제는 어쨌든 보는 사람들이 주류가 되었는데 그 보는 사람들과 어떻게 소통을 할 수 있을지, 어떻게 읽고 해석하는 능력도 우리가 쌓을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책이에요. 이 책을 쓴 분이 두 분이에요. 응용 언어학자 김성우 선생님이 있고 또 다른 한 분은 사회학 을 공부하시고 이제 문화를 연구하는 엄기호라는 이 두 분이 두 분 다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내가 어떤 커뮤니케이션을 하기가 조금 힘드네 라고 했던 것들을 연구하셔서 왜 그럴까? 그러면 나는 학생들이랑 어떻게 소통을 해야 할까? 그러니까 이런 고민을 통해서 이 글을 쓰셨습니다. 이 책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자주 소비하는 미디어가 우리가 기본적으로 다른 것들을 볼 때도 다 영향을 끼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유튜브를 볼 때 우리는 앞쪽에 30초, 길게는 1분 동안 이게 나를 재밌게 해주나? 이게 흥미진진하게 하나? 더 볼까 말까를 계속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어떤 영상을 볼 때 계속해서 앞쪽에 뭔가 재미 요소가 있어 없어를 자꾸 판단을 하다 보니까 우리의 어떤 생각이나 우리의 행동이나 태도 같은 것들이 자꾸만 앞쪽에서 자꾸만 결론을 내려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요즘 제가 느껴지는 게 있어요. 어떤 드라마를 봐도요, 예전 같았으면 보통 1화는 재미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 주인공들이 어떤 캐릭터다, 어떤 배경에서 이야기를 시작된다라는 거를 소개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1화는 원래 좀 재미가 없는 거였어요. 그게 룰이었어. 근데 요즘은 1화에서 일단 누가 죽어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예전에는 기승전결이라는 어떤 스토리텔링이 있었다면 이제는 결이 먼저 나온 다음에 근데 이 결이 나온 이유는 뭐냐면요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그런 스토리텔링에 우리가 익숙해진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어떤 미디어를 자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행동이 거기에 따라서 맞춰진다는 겁니다. 또 한편 우리가 영상 위주로 보게 되면서 어떤 것들이 또 변하냐면 우리가 봐야 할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걸 안 봐도 우리가 자꾸만 볼 것들이 몰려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아, 알겠고 이거 길게 내가 볼 수 없고 요약본 줘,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재밌는 영화가 있어도 재밌는 드라마가 있어도 아, 그걸 어떻게 다 봐. 그거 한 편만에 요약한 거 없어? 심지어 요즘은 요약본을 보고 나서 그걸 볼지 말지를 결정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빨리 요약본 줘봐 라고 하는 어떤 성급한 감각, 그리고 그 요약본을 보고서 심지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걸 다 봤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사실은 그런 유혹이 좀 있기도 했어요. 아, 이 책을 보지도 않고도 본 것처럼 제가 정리해드릴게요. 이런 걸 하면 좋아는 하시겠죠. 근데 그게 되게 위험해요. 내가 이거를 보지도 않아 놓고 봤다고 생각하는 게 되게 위험하거든요. 여러분은 누군가가 여러분을 한 30분 보고 얘 다 파악했어 이러면 되게 기분 나쁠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30분 만에 오징어 게임 보기라고 해서 요약본을 보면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는 알 수 있겠죠. 근데 영화 속에서 감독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 그 캐릭터들에 대한 이해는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우리가 시간 감각이 점점 더 빨라진다는 겁니다. 요즘 그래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제가요 요즘은 1.25배나 1.5배를 해서 영상을 본다니까요. 그냥 영상을 보면 너무 느리게 느껴져요, 이 호흡이. 그래서 사람들이 빨리 감기를 하는 문화에 익숙해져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말하는 거는 너무 느리게 느껴지는 거예요. 일반적인 속도가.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이 우리가 다른 것들을 판단할 때도 어떤 글을 보고도 아, 글이 길어. 아, 그 긴 거 못 봐. 내가 긴 걸 어떻게 봐. 요약해봐. 아, 여기 댓글에 요약돼 있네 하고 댓글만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댓글 봤네. 잘 봤어. 내가 다 이해했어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본인은 요약을 봤기 때문에 이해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이해하지 못한 거라는 거예요. 문해력의 문제가 왜 나타나는 거냐면 사람들이 제대로 읽지 않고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문제가 심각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실제로도 이제 학생들이랑 가르치면 이런 변화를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유튜브 볼 때 우리가 30초 만에 재미없으면 빨리 다른 거 봐야지 라고 하는 거죠. 남들의 강의를 볼 때도 저 선생 앞에서 재미가 없네? 그냥 딴 생각해야겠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아, 저게 좀 재미가 없어도 뒤에는 좀 재미있을 수도 있잖아. 또는 누군가가 어려운 말을 하면 아, 저게 어려운 이유는 내가 좀 저 부분에 대한 배경이 없어서 좀 어려운 거야. 내가 저걸 조금 알아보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이 말을 재미없게 하네. 저 사람이 말을 어렵게 하네. 쉽게 요약해주면 되지. 왜 저렇게 저 말을 길게 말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문해력이 자꾸만 낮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우리가 콘텐츠를 소비하는 감각이 다른 것에서 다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의 대화 방식에서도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하면 우리는 공격한다는 거예요. 아, 너 말 이상하게 하네. 너 내가 말 이해하지 못하게 하네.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네가 너무 이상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서로 다 내가 문해력이 없는 게 아니라, 내가 말귀가 없는 게 아니라 네가 말을 이해 못하게 하네 라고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 노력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런 식의 감각이 얼마나 위험하냐, 이런 식의 감각이 얼마나 우리의 문해력을 더 떨어뜨려 놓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제가 인터넷에서 글을 볼 때 좀 웃길 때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제목에 긴 글 주의 이렇게 적혀 있을 때가 있어요. <laughs> 주의라는 거에 붙는 거는 약간 조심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진짜 약간 뭐뭐 주의 이렇게 돼야 되는데 긴 글이 이제 주의의 대상이 된 거예요. 자, 저 지금부터 길게 말할 거예요. 조심하세요. 이렇게 경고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한 줄 요약 이렇게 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배려가 되어 버렸다는 거죠. 그런 속성들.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가 어떤 유튜브를 보는 것이, 우리가 단순히 어떤 웹툰을 보는 것이, 우리가 어떤 미디어를 보는 속성이 단순히 그 미디어를 많이 보게 된다는 것만을 뜻하는 게 아니라요. 정말 가랑비에 몸이 젖듯이 서서히 서서히 우리의 몸이 잠식이 됩니다. 그러니까 영상만 보던 몸으로는 도대체 책을 읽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요약본만 보던 사람은 도저히 영화관에 가서 2시간 동안 앉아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꾸 딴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하면 이 저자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연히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는 그걸 아는 데서부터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냥 단순히 우리가 어떤 미디어를 소비만 할 게 아니라 이 미디어가 내가 정말 알게 모르게 나의 몸을 잠식해가고 있어. 이렇게 내가 이 콘텐츠를 소비하는 감각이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도 내가 영향을 받고야 말 거야 라는 걸 일단은 인지해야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모르니까. 두 번째는 시간을 써봐야 돼요. 건너뛰지 않고요. 요약본을 보지 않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어쨌든 한번 봐야 돼요. 그런 균형을 1%라도 맞추지 않으면 항상 요약본만 찾는 사람, 항상 그래서 결론이 뭐야? 또는 누군가가 말을 조금만 길게 해도 속으로 생각하는 거죠. 아, 언제 끝나? 아, 왜 이렇게 지루해? 아, 핵심만 얘기하지 왜 저래?
이렇게 우리가 자꾸만 생각하는 감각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스스로가 의식적으로 긴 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는 경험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책을 읽는다는 경험은 이거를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이해하기 위해서는 시간을 써야 한다. 귀한 것을 갖기 위해서는 시간을 들여야 한다라는 감각을 주기 때문이에요. 이 감각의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라고 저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문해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이 저자들은 이렇게 질문하는 거죠. 혹시 여러분 최근에 어떤 영상을 보는 사람이 되면서 읽는 사람으로서의 감각이 완전히 없어졌다고 생각하지 않으셨어요? 그거는요, 당연한 거예요. 자연스러운 거예요. 근데 그게 그냥 당연하고 자연스럽다고 해서 계속 그렇게 그러면 놔두실 거예요? 어떤 식으로든 우리가 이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지 않겠어요? 그러면 반대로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죠. 아이, 그거는 구시대적인 생각이고요. 앞으로는 완전히 그냥 유튜버가 책을 집어삼킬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죠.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도 책을 통해서, 글을 통해서 어떤 맥락을 구성하는 힘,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를 정리하는 텍스트로 먼저 정리하는 것은 무조건 필요합니다. 궁금한 게 있으면 검색해보면 되잖아. 검색도요, 맥락 속에서 가능한 거예요. 내가 이거에 무슨 뜻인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검색을 해볼 수 있겠어요? 내가 텍스트를 쓴다는 건요, 내가 이걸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정리를 해본다는 것이고 이해했기 때문에 글을 써볼 수 있는 거예요. 이 감각이 있어야지만 영상으로도 내가 뭔가를 만들어 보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텍스트의 영역은 사라지진 않을 거예요. 아무리 영상이 계속해서 우리의 뇌를 잠식하더라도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노력해 볼 필요가 있죠. 시간을 들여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어보는 감각, 뉴스 기사를 읽을 때, 책을 읽을 때 처음부터 끝까지 요약본을 찾지 않고 해석을 한번 해보는 연습을 해봐야 된다라고 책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핵심적인 것만 얘기를 했지만 그것보다도 조금 더 이제 깊이 있는 대담이 있으니까 대화를 한번 쭈루루 따라가면서 이 문해력에 대한 논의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유튜브는 책을 집어삼킬 것인가 였습니다.